오케이.
이거 하고 한 판 더.
어?
이거 하고 한 판 더.
아, 오케이.
막.
뭐?
막.
막?
다음 찐 막.
아, 오케이.
딱 하면 돼. 지금 이게 아. 조졌다리, 조졌다리.
방향 전환이 필요하죠.
먹어주면 되겠죠?
자, 이거 이 찬스
이거지!
아, 씨. 아까 생각 못했다.
쾌조의 출발이네요. 경기어요. 저런 골 뭐 밥 먹듯이 기록하는 선수입니다.
오졌다. 사카톤 오졌다. 사카붐.
그렇습니다.
어,
뻥뻥 뻥뻥.
오른쪽 수비수 또 센터백.
뭐야?
내나 이씨. 내나 이씨.
아, 싫어. 아, 항.
수비는 침착하게 반다이크처럼 해야 돼.
벗겨진 반다이크?
예?
<laughs>
아, 내가 올려주고 너가 슈팅하면 그냐?
그것도 맞지. 도와줘요, 쌀밥맨. 따따따라다다. 앙, 역시 쌀밥.
네, 수비 좋습니다. 사카.
어이, 아, 이 씨발, 어디다 올려, 이 개새끼야.
기술적이네요.
예?
아.
너무 쌀밥 편향적인 삶 아니야? 아, 까지 주는 거예요.
까비.
가자. 야, 1스텝, 1스텝.
뭐라고?
뭐야,
소리가 끊겼어. 뭐라고?
걸렸어. 잠깐만.
뭐, 야, 소리 진짜 이상하게 들린다.